네, 오늘은 이렇게 생긴 음, 건물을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그래스호퍼 연습으로 만들어 보는 거고, 보시면 어떤 알고리즘이냐면요. 어, 일단 박스를 정해요. 제가 박스를 딱 넣으면, 아이고, 박스를 넣으면 박스를 기준으로, 예, 지금 겹쳐져서 안 보이는데 이렇게 생긴 몸체와 지금 sphere가 빠져나간 거죠. 그리고 이렇게 생긴 sphere가 wireframe이죠. Sphere를 같이 묶어 놓은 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이제 얘를 우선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떠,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야 되는지 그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 일단은 제가 박스를 하나 그린다고 했어요. 사실 그냥 Brep이면 돼요. 박스일 필요는 없어요. 그런 다음에 이 박스를 기준으로 원들을 뚫을 텐데, 야, 원들을, 이 원은, 아, sphere는 물론 여기 박스 외벽에 있는 포인트를 기준으로 sphere를 그립니다. 박스 외벽에 있는 포인트를 기준으로 sphere들을 그릴 거예요. 그때 쓰이는 요 반경 radius를 하나의 input parameter로 넣고요. 포인트들의 개수 또한 input parameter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러면 지금 박스에 이제 sphere가 겹쳐진 상태인데, 그 중에서 이 부분 딱 차집합한 이 형태를 뽑은 다음에 뽑, 뽑아서 contour 쳐서 층을 만들 거예요. 뽑는다는 건 뭐냐면 그 어려운 게 아니라 차집합, Boolean difference인데 그 여기 그래스호퍼에서는 solid difference라고 합니다. Difference라고 합니다. 차집합하셔서 이렇게 contour 쳐서 두께 주는 거. Contour 쳐서 두께 주는 방, 방식이 이렇게 생긴 object였다면 contour 쳐가지고 제가 로프트를 했죠. 두 개씩 묶어서. 근데 전 박스니까 굳이 로프트를 하지 않고 contour 친 커브, contour의 결과는 제가 커브를 했어요. Contour 친 커브를 그냥 Z축 방향으로 extrude를 할게요. 간단하게 이렇게 빠르게 끝내도록 하고요. 또 이 sphere들 그냥 두면 재미없으니까 야, 재미없으니까 wireframe을 추출해가지고, 귤 아니에요. wireframe을 추출해가지고 파이프로 두께를 주면서 마지막에 preview로 색깔, 색깔 넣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금방 끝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스호퍼는 약간 여러가지 tutorial들 보면서 새로운 이런 거, 새로운 component들 하나씩 익혀가는 그런 맛에 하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만의 component도 만드실 수가 있을 거고요. 네, 아무튼 일단 박스를 그릴 거고요. 박스는 아, 그 대각선 옵션을 선택하신 다음에 원점 영, 그리고 대각선이니까 아, 백, 백, 오백 이라고, 아이고, 백, 백, 오백 이라고 눌러서 박스를 만들겠습니다. 높이 오백짜리, 음, 가로 세로 백짜리 굉장히 높은 박스가 만들어졌네요. 죄송한데 높이를 좀 줄일게요. 이렇게 높을 줄 몰랐어요. 어, 높이는 이백오십, 백에, 백에 이백오십 좀 적당한데요. 백, 백, 이백오십, 오케이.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 왜 이게. 근데 얘를 Brep으로 set one brep 카피로 가져올게요. 얘를 삭제해도 될, 되게 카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위에 랜덤한 sphere들 몇 개 만들 그 중심점을 만들어야겠죠. 그게 바로 pop geo라는 건데, pop geometry는 어떤 geometry의 랜덤한 포인트를 n개, 지금 백이라고 되어 있죠. n개 generate 추출할 때 사용합니다. 이 박스 위에 찍히는 포인트들이겠죠. 만약에 여기 뒤에 커브가 들어있다면 커브 위에 랜덤한 포인트들이 백 개 찍히게 됩니다. 일단, 어, 개수는 제가 열두 개를 넣을게요. 랜덤한 포인트 열두 개라고 했고요. Random seed하고 P 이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얘네들을 기준으로 sphere를 그려야겠죠. Sphere는 반지름을 좀 커야 되더라고요. 한 이 정도? 그래서 겹치진 않게 한 적당히 해줘서 겹치지 않게, 이게 네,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죠. 음, 뭐 sphere 열 개에 반지름 삼십이니까 적당하게 나오죠. 그 다음에 뭐냐, 어, 여 박스에서 얘를 빼야겠죠. Bake를 해볼게요. Bake 하셔가지고 이 박스에서 얘를 뺀다. 라이노에서 해볼게요. 라이노에서 차집합 큰 거 빼기 나머지, 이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이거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빼기니까 아마 intersect 있을 겁니다. 위쪽에 보시면 solid difference, A에서 B를 뺀다. 이건 뭐 볼 것도 없죠. A에서 B를 빼겠습니다 하고 얘네들은 preview를 끄도록 할게요. 만들어졌죠? 너무 쉽죠? Radius를 늘리면 또 이렇게 더 빠지겠죠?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런 다음에 뭐 sphere들을 더 많이 만들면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중간에 뜬 부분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것도 처리를 할 수가 있, 있죠. 볼륨 중에서 가장 큰 걸 뽑으면 되니까. 네, 이러면 컴퓨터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이 정도. 다음에 얘를 갖고 contour를 치는 겁니다. Contour 치는데 contour를 치겠다. 이 shape를 음, 음, 이 distance를 높이가 제가 이백오십이라고 했죠. 이게 아마 십 정도 넣어야, 네, 이러면 좀 적당하게 만들어질 거고요. 이 지금, 음, contour의 결과는 제가 커브라고 말씀드렸죠. 얘는 두 개씩 묶어서 로프트 할 게 아니라 바로 그냥, 어, Z축 방향으로 extrude를 할게요. Extrude, extrude, 뒤에다가 unit G를 넣은 다음에 두 가지예요. 캡을 하셔도 되고요. 두 개를 보여드리려고 빨리 했는데 커브를 extrude 하신 다음에 캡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얘를 뺄게요. 아니면 이 커브, 에이, 커브를 갖다가 면으로 만드신 다음에 면으로 만드신 다음에 extrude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면을 extrude 하시면 solid가 되고요. 아니면 커브를 extrude 하시면 커브를 extrude 하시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캡을 씌우셔야 된다는 거죠. 저는 두 번째 방법을 쓰겠습니다. Boundary surface로 커브들의 이용해서 그 planar surface 같은 거예요. 라이노에서의 planar surface. 면을 만드신 다음에 Z축으로 일만큼 extrude를 해서 이렇게 면을 만들었어요. 아, solid를 만들었어요. 일단 얘 색깔을 넣고 가죠. 전 기본적으로 다 색깔을 넣습니다.
이게 약간 그 투명도가 없으면 정이 없어요. 약간 네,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약간 아, 이 정도? 네, 그라데이션 지면 예쁠 정도로 항상 전 투명도를 줍니다. 그런 다음에 아까 sphere를 무슨 약간 그거 같아요. 어, 이걸 하고 있으면 약간 요리학원 그 뭐라 그래? 아까 어, 뭐야? 아까 뭐, 음, 프라이팬에 넣어놨던 뭐를 꺼내서 뭐 이런 식으로 요리학원 같은데, 아무튼 아까 제가 만들어놨던 sphere를 갖고 뭘 할 거냐면 얘는 이렇게 이거 wireframe 추출하실 거죠. Brep wireframe이라고 있습니다. Extract 추출한다. Wireframe curve를 어떤 Brep에서 wireframe curve를 추출하겠다라는 거죠. Extract the wireframe. 얘를 아, Brep이 아니라 Brep wireframe으로 예, 추출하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커브가 딸랑 하나 있어요. 이거는 isocurve 밀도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데 어떤 거냐면 라이노에서 isocurve 밀도라는 게 오른쪽에 있어요. Property 창에 밀도를 올리시면 이런 식으로 점점 wireframe 커브가 보이시는 거고요. Isocurve가 표시를 끈다 하면 얘는 기본적으로 밀도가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는 무조건 지금 마이너스 일로 돼 있죠. 밀도가 이거 wireframe 표시를 안 하겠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D에다가 density, 이게 density인가요? 맞죠? 밀도에다가 이를 넣으면 이만큼의 wireframe이, 삼을 넣으면 삼, 사, 사, 오, 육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Wireframe을 추출할 때 사용합니다. 커브가 추출되었으니 파이프로 두께를 주셔야 되는데 이 부분은 혹시 노트북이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어이구, 커브가 많아서. 네, 저는 사실 저도 노트북인데, 아, 됐죠. Radius 일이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이 상태로 할게요. Preview 끄시고 파이프도 preview 끄시고 색깔을 넣어줄게요. 약간 이런 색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게 끝이에요. 되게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이 강의에서의 핵심은 약간 이거였어요. Pop Geometry로 어떤 Brep, Brep 상에 있는, Brep 위에 있는 포인트를 추출해내고 sphere를 만든다. Contour 치어서 두께 주는 방법이 로프트 말고도 extrude로도 가능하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 wireframe 추출하는 거는 Brep wireframe이다 라는 거. 이 세 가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